네, 오늘 이 밤에 <clears throat> 주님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 예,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여하신 우리 교우 여러분, 예, 집중하여서 하나님 말씀 잘 배우시고 또 깨달으시고 결단하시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성경의 식물은 두 가지입니다. 상수리 나무와 가시나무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가시나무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런데 예, 잎사귀에 가시가 많은 상수리 나무를 가지고 그냥 다 가시나무로 번역해 놓아서 좀 구분이 안 되게 되어 있는 부분이 우리 한글 성경에는 좀 많습니다. 이 두 가지를 구분해야 돼요. 그러니까 많은 상수리 나무, 나무들을 가시나무로 이렇게 그냥 번역하고 있는 부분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사야서 오십오 장을 보시면 황폐해졌던 이스라엘의 회복을 노래하면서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자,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자, 여기 나오는 가시나무도 상수리나무입니다. 예, 잎사귀에 가시가 이렇게 비쭉비쭉 음, 많은 그런 상수리나무를 예, 이렇게 번역을 한 것이죠. 그냥 가시나무가 아니에요. 상수리나무는 이스라엘에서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남쪽 지역의 유대 산지에서 자라는 일반 상수리 나무가 있고, 또 북쪽 지역에 다볼산을 중심으로 자라는 다볼산 상수리 나무, 이렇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자, 일반 상수리 나무는 이렇게 생겼어요. 히브리어로 나아쭈쭈라고 하는데 침, 가시를 뜻하는 나아쯔라는 단어에서 나온 말입니다. 이게 일반 상수리 나무의 잎입니다. 잎사귀 주변에 가시가 많아서 자칫 찔리기 쉬워서 이런 이름이 붙여진 것이죠. 다볼산 상수리 나무는 히브리어로 나할룰 혹은 나할랄이라고 합니다. 이 나무는요, 이파리에 이 가시가 없어요. 그게 특징입니다. 같은 상수리 나무인데도 일반 상수리 나무가 가시나무고 다볼산 상수리 나무는 가시나무는 아닌 거죠. 자, 그런데 이런 가시가 없는 다볼산 상수리 나무보다 가시가 있는 일반 상수리 나무가 유다 산지에 훨씬 더 많이 무성하게 자랍니다. 그래서 성경에 상수리 나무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그리고 대부분이 가시나무로 번역되어 있는 나무들, 그게 바로 상수리 나무인 것이죠. 자, 그러니까 이사야서 오십오 장의 예언은 무슨 말이냐 하면 메시아의 날에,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날에 그 잣나무가 일반 상수리나무, 가시나무를 대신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시나무 이런 것보다는 잣나무가 훨씬 좋은 나무거든요. 예, 유익하고 목재로도 훌륭하게 쓰이는 나무가 잣나무이기 때문에 가시나무, 상수리나무를 대신해서 잣나무로 채워질 것이다, 이렇게 희망을 노래하게 된 겁니다. 자, 이사야서 배경은 그렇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상황이 너무 어렵고 좋지 못하던 때였어요. 북이스라엘과 이 이웃나라 아람이 연합해서 남유다의 아하스 왕을 공격했을 때, 그때 남유다가 최대 위기 상황을 맞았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아, 이스라엘과 아람이 두 뭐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굳게 의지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랬는데도 이 아하스 왕은 믿음이 너무 없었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강대국 앗수르의 힘을 빌려서 위기를 벗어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아시고 다시 이사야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셨어요. 북쪽에 앗수르 군대를 끌어들이면 남쪽의 강대국 애굽이 또 가만 안 있고 개입할 것이고, 결국 두 강대국 사이에 낀 이스라엘은 전 국토가 전쟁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이게 우리나라 상황과 비슷하죠. 그죠? 우리도 옛날부터 북쪽에 중국, 몽골, 오랑캐들, 그리고 남쪽에 일본, 여기 끼어가지고 항상 어려움을 겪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이 똑같은 그런 위치예요. 북쪽에 앗수르, 남쪽에는 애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사야서 칠 장 십팔 절 십구 절 보시면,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애굽 하수에서 먼 곳의 파리와 앗수르 땅에 벌을 부르시리니 다 와서 거친 골짜기와 바위 틈과 가시나무 울타리와 모든 초장에 앉으리라. 자, 여러분, 이렇게만 보시면 이게 무슨 말인지 통 잘 모르겠죠? 예, 원래 예언서가 원래 그래요. 역사적 배경과 문화 그 상식을 모르고 읽으면 이게 성경을 읽긴 읽지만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고 이해 못하고 넘어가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하나씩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애굽 하수에서 온 파리, 그리고 앗수르 땅의 벌, 이거는 두 강대국의 군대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집트, 애굽에서 온 군대를 파리떼라고 묘사를 했고, 북쪽 앗수르 군대는 벌, 벌떼로 봅니다. 파리보다는 벌이 훨씬 세잖아요, 그죠? 예, 이게 마, 맞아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거친 골짜기와 바위 틈은 네게브 사막과 광야로 이루어지고 골짜기와 바위가 많은 이스라엘 남부지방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리고 가시나무 울타리는 이스라엘 중앙에 있는 예, 그 일반 상수리나무 군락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또 초장, 초장이 나오죠. 초장은 예, 그 다볼산 상수리 나무가 많은 북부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남부, 중부, 북부 할 것 없이 전 국토가 애굽과 앗수르의 군대로 가득 차고 황폐해질 것이다 라는 무서운 예언을 지금 하는 것이죠. 솔로몬 왕 이후 남유다 왕국에서 최고의 전성기는 웃시야 왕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이 웃시야 왕이 교만하게 굴다가 나병에, 나병에 걸려서 죽습니다. 그 나병에 걸려서 죽던 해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의 말씀을 받았는데 그 예언의 상당 부분이 유다가 망하고 황폐해지리라는 무서운 그런 심판의 메시지들로 가득했어요. 그래서 이사야가 한탄하면서 물었습니다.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이렇게 물었죠. 도대체 언제까지 그렇게 절망적이어야 하느냐? 라는 그런 질문이었죠. 그러자 하나님은 유다가 완전히 황폐해질 때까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만 여기까지만 들으면 정말 절망적이죠. 좌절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모든 예언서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 심판과 절망으로만 끝나는 예언은 하나도 없어요. 성경에 예언서가 많잖아요. 그죠? 근데 심판과 절망으로만 끝나는 예언서가 없어요. 뒷부분에 가면 반드시 뭐가 나옵니까? 회복과 소망을 예언하면서 그렇게 끝이 납니다. 이사야서의 예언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사야서 육 장 우리 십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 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자, 하나님께서 거룩한 그루터기의 소망도 함께 말씀하셨습니다. 무서운 심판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루터기의 소망. 자, 그루터기가 뭐죠? 나무가 이렇게 잘려도 뿌리채 뽑지 않으면 뭐가 남아있죠? 예, 나무의 밑동이 이렇게 덩그러니 남아있습니다. 그걸 그루터기라고 하죠. 여기서 아주 중요한 구약의 신학사상이 나옵니다. 그게 바로 남은 자 신학입니다. 들어보셨죠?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뭐 영어로 렘넌트 이러면서 그런 뭐 훈련 단체도 있고 그런데요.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계속 강조하면서 회복과 소망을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남은 자 신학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에 밤나무와 상수리나무의 비유까지 추가됩니다. 자, 우리말 성경에서 밤나무로 번역된 나무는 히브리어로 엘라라고 하는 나무입니다. 이 엘라 나무는 십일월경에 단풍이 들어서 이스라엘 산지를 총천연색으로 물들입니다. 이 단풍으로 물든 엘라는 이스라엘에서 최고로 아름답고 그런 영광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엘라 잎도 오래지 않아서 모든 영광을 뒤로 한 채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 남게 됩니다. 웃시야 왕 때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다가 웃시야 왕이 죽자 곧 쇠퇴의 길을 걷게 된 그 유다의 모습이 이렇게 앙상한 가지만 남은 그런 엘라 잎 같다라는 그런 얘기죠. 자, 그러나 하나님은 여기에서 상수리 나무도 함께 말씀하셨습니다. 상수리 나무 잎의 독특한 특성을 알아야 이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자, 상수리 나무 잎은 밤나무 엘라처럼 화려한 단풍이 들지는 않지만 이게 특징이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잎이 다 떨어지기 전에 반드시 새 잎의 순이 함께 나옵니다. 그림에 보시면 위쪽에는 새 순이 막 나와 있잖아요. 그죠? 아래쪽에는 좀 칙칙한 떨어질 잎, 옛날 잎 있는데 잎이 떨어지기 전에 새 순부터 먼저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게 엘라 나무의 특징입니다. 아니, 어, 상수리 나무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앙상한 가지만 비참하게 남아있는 경우가 없어요. 이게 뭘 말하는 거예요? 멸망이 끝이 아니고 멸망과 함께 새로운 희망이 남아있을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이 상수리 나무의 잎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그루터기도 보고 새 잎이 난 상수리 나무 잎도 보면서 낙심하지 말라. 바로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이스라엘의 멸망과 황폐함을 잘 견딜 수 있고 또 바벨론 포로기를 소망 가운데 보낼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메시지가 없어 봐요. 그냥 절망하고 좌절해서 그냥 다 죽고 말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이런 소망을 품고 신앙생활해야 합니다. 예, 지난 수천 년간 교회와 그리스도인에 대한 신앙 핍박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하지만 언제나 최종 승, 승자는 교회였습니다. 바로 성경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라는 것을 믿음으로 신앙을 지켰기 때문이죠. 지금도 그래요. 좀 현실이 많이 어둡잖아요. 그죠? 예, 지금 확진자 오늘 보니까 팔천 명 가까이 최고로 또 많이 계속 경신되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오늘 예, 코로나 백신 삼 차 접종을 오늘 했습니다. 삼 차까지 마치고 나니까 어, 확진자 숫자가 많아도 또 더 안심이 되더라고요. 예, 삼 차 접종이 더 면역 효과가 훨씬 높다고 계속 다 얘기하니까 그랬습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현실은 지극히 어둡고 또 역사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것만 같아서 암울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그루터기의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지켜야 합니다. 더욱더 깨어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최종 역사의 완성자, 승리자이신 주님의 나라가 완전히 이루어질 때 우리도 당당하게 거기에 서서 승리의 노래 부를 수 있습니다. 예, 그런 깊이 있는 신앙의 소유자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지금까지 가시나무로 퉁쳐서 번역되었던 상수리나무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으로 예, 진짜 가시나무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가시나무 그러면 뭐니 뭐니 해도 사사기에 나오는 요담의 우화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요담의 가시나무 비유 이야기 들어보셨죠? 생각나시죠? 예, 숲에서 나무들의 왕을 뽑으려고 했을 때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아유 내가 뭐 그런 걸 해요, 다 이렇게 사양을 했는데 아유 열매도 없는 이 가시나무가 내가 왕이 되겠어 그랬잖아요. 그죠? 자, 이 우화는 사사시대에 왕이 없다고 저마다 자기가 왕이라고 설치던 그 시대에 그때 등장해서 자기가 왕이랍시고 크게 소란을 피웠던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을 패러디한 우사 우화였습니다. 자, 아비멜렉은요, 기드온의 정식 아들도 아닙니다. 기드온과 첩과의 사이에 태어난 서자인데, 아, 이 아비멜렉이 엄청난 야망을 품고 기드온의 다른 아들들 칠십 명을 다 죽여버립니다. 이야말로 심하게 아프게 찔러대는 가시나무 같은 사람인 것이죠. 가시나무가 온통 가시로 덮여 있듯이 이 아비멜렉은 온통 악한 행위로 다 덮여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이 세겜 사람들은 우리가 남이가 하면서 같은 고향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밀어줘서 아비멜렉을 억지로 왕으로 세운 것이죠. 아비멜렉이 기드온의 아들들 칠십 명을 다 죽였을 때 요담이라는 아들만 혼자 살아남았어요. 이 요담이 그리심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나무들의 우화를 들려주면서 외쳤습니다. 아비멜렉을 세운 세겜 사람들을 특히 비판했어요. 악한 왕을 세운 백성들이 장차 당하게 될 그 고난과 비참한 결과를 암시적으로 이야기했던 것이죠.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그렇죠? 자기들 사익과 욕심을 챙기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사람을 최고 권력자로 뽑아놓고 거기에 빌붙어서 단물을 뽑아 먹으려는 불의한 자들이 항상 있습니다.
교회도 그런 경우들 있어요. 큰 교회인데 그동안 원로 목사님에게 눌려서 기도 못 피던 장로님들이 후임 목사를 청빙할 때 하자 있는 사람으로 청빙을 해놓고는 장로님들이 마음대로 교회를 좌지우지하려다가 잘못되는 그런 경우들 많이 봤습니다. 똑같은 그런 케이스인 것이죠. 가시나무 아비멜렉도 그런 경우입니다. 요담의 우화에서 가시나무는 자신을 왕으로 삼고자 하는 나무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이렇게 말했어요. 다 내 그늘에 와서 피하라. 자, 이 말은요, 가시나무 그늘 밑에 들어와서 편안하게 쉬라 라는 말이 결코 아니에요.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내 밑에 들어와서 철저히 복종해라 이 말이에요. 내 밑에 안 들어오면 다 죽어, 이런 얘기예요. 그렇지 않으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라 라고 위협했습니다. 자, 사사기 구 장 십오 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라 하였느니라. 자, 여기서 가시나무에서 나온 불이 레바논의 백향목을 다 태워버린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 말씀이 더 실감나게 이해되려면 가시나무와 백향목이 자라는 그 지역을 알아야 됩니다. 이 두 나무는요, 완전히 서로 다른 지형에서 서식하는 나무들입니다. 가시나무는 주로 이 평지에서 자라는 나무이고, 이 백향목은 이스라엘 북부 지역 저 제일 높은 곳에 레바논과 국경을 맞이한 그 산지에서 자라는 그런 나무예요. 전혀 환경이 달라요. 그래서 가시나무에서 나온 불이 레바논의 백향목까지 다 태워버린다라는 말은 악한 왕을 세운 것이 이스라엘 전 국토에 광범위하게 큰 재앙으로 미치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가시나무의 불이 이스라엘의 북쪽 경계인 레바논 산맥에까지 미쳐서 그곳의 백향목까지 다 태워버린다니, 야, 이 아비멜렉의 치세가 얼마나 흉악하고 대재앙인지, 전 나라를 다 뒤덮는 그런 재앙이다라는 것을 말하는 그런 표현인 것입니다. 이 요담의 비유에 나오는 가시나무는 이런 나무입니다. 히브리어로 아타드, 사진에 나오는 이런 나무예요. 요단 계곡과 평야를 중심으로 자라고 또 큰 나무로 자라서 그림자를 넓게 만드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밀밭 사이에서 많이 자라는 게 바로 이 나무였고, 그래서 이 가시나무 아타드는 추수하는 농부들이 땀을 식히고 쉴 때에 들어가 쉴 수 있는 그늘을 제공하는 그런 나무였어요. 그러니까 내 그늘 밑에 와서 피해라 라고 했다라는 거죠. 그 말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장례식을 할 때도 장례 행렬이 지나갈 때 주로 쉬었던 장소가 이 아타드 나무가 있으면 그 밑에 들어가서 쉬었다라고 합니다. 넓은 그늘이 있어서 긴 장례 행렬이 한 번씩 쉬어가는 정거장 같은 역할을 했던 그런 나무라고 합니다. 그 표현이 창세기에 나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요셉 덕분에 애굽으로 이주해 가서 살았잖아요. 그죠? 그리고 거기서 세월이 좀 지나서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애굽에서 죽었을 때 장례 행렬이 길게 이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의 유언대로 그 시신을 이스라엘 땅 헤브론 막벨라 굴에 묻어달라 그렇게 유언했기 때문에 거기까지 가려면 엄청 긴 장례 행렬이 이어졌겠죠. 자, 그리고는 출발해서 요단강을 건넌 뒤 아닷 타작마당에서 쉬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이 아닷이라는 지명이 바로 아타드 나무, 가시나무를 말하는 거예요. 창세기 오십 장 십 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칠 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여기 아닷, 이게 바로 아타드, 가시나무를 뜻하는 그런 지명입니다. 자, 이 아타드 나무는 보시는 것처럼 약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가시들이 이렇게 많아요. 후크처럼 이렇게 쭉 삥 둘러가면서 이렇게 나 있어서 이 가시가 바로 예수님의 가시면류관을 만든 그 나무다라고 학자들이 대부분 다 동의합니다. 그래서 이 아타드를 이렇게 불러요. Christ's Thorn, 그리스도의 가시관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 나무의 정식, 정확한 공식 학명은 이렇게 돼 있어요. Ziziphus spina Christi. 이게 이 나무의 full name, full name입니다. 정식 학명인데 여기도 보시면 끝에 뭐가 붙어 있어요? Christi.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여기 딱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가시나무로서 대단히 영광된 이름을 가지게 된 나무가 바로 이 아타드 나무, 그리고 그 가시입니다. 자, 이렇게 가시나무 아타드가 좋지 않은 이미지의 나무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 때 그분의 머리를 장식했던 최고의 영예를 안게 된 바로 그 가시나무, 그 이미지의 대표 상징이 바로 이 아타드 나무입니다. 자, 그런데요, 성경에 보시면 또 다른 가시나무가 나와요. 그 가시나무는 시림이라는 가시나무도 있습니다. 자, 이 시림은 본래 솥단지를 뜻하는 단어가 시림인데, 이 가시나무를 보시면 꽃이 네다섯 개의 꽃받침으로 쌓여 있는데 그 모양이 마치 솥단지와 비슷하다라고 해서 그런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래서 시림, 가시나무도 되지만 솥단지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이 시림은 불이 잘 붙고 주변을 삽시간에 태우는 나무입니다. 특히 이 나무가 불에 탈 때 나는 소리가 타닥타닥 아주 요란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 전도서에 보시면 천박하게 수다를 떨면서 남들을 비웃기에 바쁜 어리석은 자들의 웃음소리를 솥단지 밑에서 타는 시림의 소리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칠 장 육 절 이렇게 돼 있어요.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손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자, 그러니까 이 본문의 뉘앙스는 솥단지를 뜻하는 가시나무 시림을 솥단지를 끓이는 땔감으로 사용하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여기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이런 느낌을 담아서 기록한 본문인데 우리말에서는 이런 느낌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이와 비슷한 표현이 시편에도 나옵니다. 부정과 불의를 일삼는 악인들을 향한 분노를 가시나무 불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시편 오십팔 편 구 절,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자, 이 말씀에 두 가지 시림이 나오죠. 생나무 시림과 불붙는 나무 시림. 이게 생나무는 습한 곳에서 자라서 초록색 잎을 내는 그 가시나무를 말하는 거고, 불붙는 시림은 광야에서 자라서 완전히 말라버린 그 가시나무를 말하는 거예요. 생나무 가시나무든 바짝 마른 가시나무든 하나님께서 내릴, 악인에게 내릴 심판과 분노는 한결같이 모든 것을 불태워버릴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뭐 아무리 뭐 생나무라고 덜 말랐다 그래도 버텨도 하나님 앞에서는 소용없다라는 그 얘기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심판을 나훔 선지자가 잘 묘사했습니다. 그래도 구약 성경에 보시면 소선지서 중에 나훔서가 있죠. 잘 안 보는 성경인데요. 자, 이 나훔서는 니느웨에 닥칠 하나님의 심판을 표현하는 예언서인데 그 심판을 불이 붙어서 삽시간에 타버리는 시림, 가시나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나훔 일 장 십 절입니다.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고 네, 술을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 같이 모두 탈 것이거늘. 자, 여기 나오는 엉킨 가시덤불이 바로 시림 가시나무입니다. 니느웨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니느웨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어디 나옵니까? 요나서에 나와요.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아주 못된 나라죠. 일찍이 하나님께서 요나를 거기 보내서 심판을 선언하셨던 곳이죠. 그래서 요나 때에는 니느웨, 어, 니느웨 사람들이 다 요나의 말을 듣고 회개해서 그 심판이 연기가 됐어요. 하나님이 자비를 베푸셨죠. 그런데 그 후 세월이 흘러서 다시 엄청 타락했고 결국 나훔 선지자 시대에 다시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을 이렇게 듣게 되고 그 심판 예언대로 됩니다. 오래 못 가고 망해버리죠.
그것도 아주 철저하게 그냥 불타버리듯이 마른 지푸라기 같이 다 타버렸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씨림은 멸망과 황폐함을 상징하는 그런 가시나무를 뜻합니다. 자, 오늘 뭐 공부했어요? 상수리나무, 그 다음에 가시나무, 그죠? 근데 가시나무 중에 또 두 개가 있다 그랬죠? 아타드와 씨림을 함께 공부했습니다. 자, 이게 모두 성경에 나오는 그런 나무들, 식물들인데 오늘 느껴, 느끼셨겠지만 이 나무들이 모두 좋은 이미지들이 아니에요, 또. 그죠? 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감람나무 같으면 얼마나 좋은 이미지입니까? 근데 그 반대되는 이미지예요. 황폐함과 멸망의 이미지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회, 회복과 소망을 볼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아타드 가시나무는 예수님의 고난을 상징하지만 그 고난을 넘어서 부활의 영광을 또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그거예요. 그래서 영광의 길을 너 걷기 전에 고난의 그 쓴잔을 먼저 알아야 된다라는 얘기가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 가시나무 아타드가 정말 그렇게 정말 안 좋은 이미지였지만 예수님의 이마를 장식하고 그렇게 영광된 이름 또 얻을 수 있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 잘 가슴에 새기시고, 자, 그래서 앞으로 성경 읽으실 때 상수리 나무가 나오고 가시나무가 나오면 오늘 공부한 내용들 생각하시면서 눈여겨보시고 더 깊이 성경을 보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